반갑습니다. 로데오스탬피드 오늘도 정원지역으로 가보려고 하는데요. 새로운 모자, 요번에는 좀 우스꽝스러운 황금 비비라는 모자를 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새로운 동물이 나올지 Let's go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동물이 나올지 굉장히 궁금해요. 바로 갈아타주고 잠자리 타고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라라라 황금 비비를 타고 새로운 동물을 열심히 찾아서 가는, 피해주면서 바로 갈아타주고, 거미줄 한번 살짝 건드리면 거미가 나오니까 바로 갈아타는데, 어 거미 안 나왔네. 어 뒤에 나왔죠. 팍팍팍. 유거미가 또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로 갈아타고 거미 피해야 돼. 오케이, 잘 피해줬고요. 도토리도 냠냠 맛있게 먹어주고, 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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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타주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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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서 계속 쭉쭉쭉 달려주도록 하고, 바로 먹고 도토리도 먹어주고 냠냠 쭈쭌 먹고 먹고 다시 갈아타면서 메뚜기 팔짝팔짝 뛰고 있는데 바로 도토리 냠냠 또 먹어주고, 여기 사이로 오케이 잘 피해줬고요. 열받기 전에 갈아타자. 바로 개미. 오케이, 이천 미터 조금만 더 가면 나올 것 같은데 운 나쁘면은 만 미터를 가도 안 나오더라고요. 바로 갈아타주고, 오케이 오케이 신규 일로와. 오케이, 바로 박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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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아버리면 되는 거야. 박아버리고 박아버리고. 아, 오늘은 좀 빨리 나왔는데? 사슴벌레. 야, 요번에 사슴, 야, 뿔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 야, 앞에도 뿔이 있고 머리에도 뿔이 있고, 어우, 뒤에 꽁지에도 뿔이 있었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자, 멋있는 뿔을 가진 사슴벌레 개미 지금 날아가고 있죠. 바로 찰칵. 이름은 뻔이 아다 은별, 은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계속하기 눌러주고 또 새로운 동물이 나오길 바라면서 바로 갈아타고, 오케이 피하면서 오늘은 그래도 빨리 나와서 안심이 되네요. 오른쪽 야야야야야야야야 열받았다 열받았다. 바로 갈아타주고 먹어버려 먹어버려 먹어버리는 거야. 바로 먹어버리고 또 도토리 먹어주고. 자, 좋아. 다시 또 계속해서 달려주고 바로 갈아타주고, 왼쪽 오른쪽 빠르게 빠르게 바로 갈아타주고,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다시 잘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열받았으니까 바로 지금, 어 뭐야, 뒤에서 거미 쫓아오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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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거미 뭐야, 사사사사사 잘 가고 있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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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오케이, 갈아탔고. 야야야, 죽을 뻔했는데 다행히 거미가 이번에는 운 좋게 딱 타주게 만들어줘서, 오케이, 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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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성공. 나이스. 바로 갈아타주고, 거미한테 잡아먹힐 순 없지. 바로 달려주고, 어느새 오천 미터 바로 또 갈아타주고, 한 마리 더 나오길 바란다. 바로 왼쪽으로 다시 날리면서 갈아타주고, 다시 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피했고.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갈아탔고, 나이스. 자, 요번에 잘 살았어. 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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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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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고, 나이스. 피하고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좋아. 어, 신규 신규 또 나왔다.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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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락. 아, 뭐야 뭐야, 야야야, 메뚜기 비켜줘야지. 잠깐 잠깐만 잠깐만. 다시 가야돼 다시 가야돼. 쭉쭉쭉쭉쭉쭉. 다시 변태 딱 해주면서, 와와와와와와, 화려한데 화려한데. 오케이, 좋았다리. 방랑나비. 야, 방랑나비인데 왜 이렇게 뭔가 거저, 아, 그래서 거적대기 같은 걸 입고 있구나. 약간 꼬맨 듯한 느낌의 옷을 입고 있고, 날개가 굉장히 화려하지만 뭔가 촌스러운 낡아 보이는 찰칵. 이름은 마리, 유리, 첼시, 아만다, 아로, 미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셸이 마음에 드는데 계속하기 가지고 바로 갈아타주고, 칠천 미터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잠깐만 또 갈아타주고, 일단 두 마리 나이스. 계속해서 쭉쭉쭉 야랄랄랄랄랄랄랄라 이런 번식 시작 눌러주도록 하고, 어 뭐야, 나비 목동도 됐는데 잠깐만 새로운 모자까지 빰! 오 뭐야, 해적선장 굉장히 좋은데 이거 착용해주도록 할게요. 동물원으로 가보도록 하죠. 나비 서식지로 왔고요. 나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랑나비. 이 나비는 도저히 한 나뭇잎에 정착하지 못합니다. 아, 여기저기 떠돌아다녀서 약간 옷이 낡은 것 같아요. 날개도 낡았고. 그리고 딱정벌레 서식지로 왔고요. 딱정벌레, 러브버그, 사슴벌레. 사슴뿔 모양의 큰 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와, 사슴벌레의 뿔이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길들인 딱정벌레 중에 그래도 마음에 드는 축에 속하네요. 그럼 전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